안녕하세요. 여러분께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PD 채용 공고를 올렸는데요. 지원율이 너무 저조했습니다. 왜일까 제가 정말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우대사항에 달리기를 해야 된다고 쓴 게 저의 큰 잘못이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필수사항 아니고요. 우대 특별사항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심지어 달리기 안 좋아하셔도 돼요. 그냥 션만 좋아하셔도 되니까요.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원래 비밀 사항인데요. 심지어 우리 PD님 달리기 안 하고 자전거 타고 촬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놓으시고 션과 함께 앞으로 이 채널을 아름답게 멋지게 꾸며가실 분들 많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이 션과 함께 채널 더욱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 그 마음만 있으면 꼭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대사항에 있는 그 달리기 절대 거기 얽매이지 마세요. 우리 걸어요. 그냥 천천히 걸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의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요, 함께 하시면은 션과 함께 채널 더욱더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환영합니다. 모두 모두 지원해 주세요.